Hola amigos, ¿qué tal? 자, 저희 이번 시간은 지시사와 감탄문이란 주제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지금까지 ser와 estar, 영어의 비동사에 해당되는 동사가 스페인어에 두 개가 있다 해서 동사 두 개를 배웠고요. 그리고 그 더전에 뭘 배웠었죠? 명사의 기본 개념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의 명사는 성수 구분이 있고 명사에 붙는 모든 것들은 명사의 성수에 맞춰준다. 이번 시간은요, 동사가 아닌 명사에 관련된 개념들을 공부해 보실 겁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지시 형용사와 지시 대명사, 그리고 중성 지시 대명사. 중성? 스페인어에 중성이란 개념이 있나요? 뭘까요? 그리고 의문사, 그리고 감탄문 간단한 형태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이제 지시 형용사와 대명사에서 가까운 실체를 지칭하는 지시사를 먼저 한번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사실 지시 형용사와 지시 대명사의 구분은 뭐 어려울 게 없죠. 지시사 뒤에 바로 뒤에 명사가 붙었으면 형용사로 쓰인 거고, 뒤에 명사가 생략되고 쓰였으면 지시 대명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뭐 지시 형용사와 대명사 간에 뭐 구분하는 것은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가까이 있는 실체, 사람도 지칭할 수 있고 사물도 지칭할 수 있는 영어로 치면 this 또는 복수 형태는 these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 이 사람에 해당되는 이제 말인데요. 영어에도 이렇게 단수와 복수의 구분은 있네요. 그런데 스페인어는 어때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스페인어에는 명사가 있고 명사는 어때요? 성수 구분이 있다. 기본적으로 O로 끝나면 남성, R로 끝나면 여성, 여기에 S를 붙여주면 복수가 된다. 그리고 스페인어의 명사는 힘이 엄청 세서 명사에 붙는 모든 것, 예를 관사, 정관사, 부정관사 다 형태가 네 가지가 있고, 또 명사의 의미를 덧붙여주는 형용사도 역시 명사의 성수에 맞춰주고요. 또 소유격, 소유 형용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역시 맞춰주고요. 오늘 배우는 이 지시사, 지시사도 역시 이 명사가 있어야 지칭해줄 수 있는 말이 딸려 나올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 ser, estar를 배울 때 스페인어의 이 동사에 관련된 것을 공부할 때는 스페인의 동사는 어때요?
동사에 대한 개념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이렇게 주어 6가지 구분의 주어가 먼저 머릿속에 떠오르죠. 그래서 주어에 따라서 동사 형태가 각각 바뀐다. 이게 동사적 개념이었는데 이제 명사는 이렇게 성수 구분이 있고 주변에 붙는 모든 것을 다 명사의 성수에 맞춰줘야 된다. 하다 보니 자, 영어에서 this, these 단복수 구분은 있는데 스페인은 어때요? This, 영어의 this, 가까이 있는 이것, 이 사람을 지칭할 때 한 번 더 형태가 갈리는 거죠. 남성과 여성으로. 그래서 남성 그러면 este, este가 되는 거고요. 여성이면 esta, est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명사에 끝나는 철자를 확인해 봤을 때 o로 끝나면 남성 단수, R로 끝나면 여성 단수 했는데 여기는 esto가 아니네요. Esto가 아니고 este가 된다는 거 요것도 이제 주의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영어에는 똑같이 그냥 this가 되는데 스페인어로 갔을 때는 이렇게 남성, 여성 이렇게 형태가 두 가지로 된다. 이때 문장 한번 볼까요? Este es mi hijo, esta es mi esposa. 자, este es, esta es. 자, 이렇게 영어로 치면 그냥 this is 똑같아요. 우리말도 어때요? 이 사람은 제 아들이고요. 이 사람은 제 와이프예요. 이 사람은 뭐 이분은 우리말로 해석도 뭐 구분이 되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스페인어로는 어때요? hijo가 남성이니까 este, esposa는 여성이니까 esta 이렇게 된 거겠죠. 자, 그럼 복수가 됐을 때 영어로는 these가 되는 이 복수가 됐을 때도 역시 남성, 여성 형태가 또 두 가지로 갈리는 거죠. 남성 복수 estos, 여성 복수 estas. 그래서 가까이 있는 사물이나 사람을 지칭할 때 스페인어의 지시사의 형태는 este, esta, estos, estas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구분이 된다는 거. Esto가 아니라 여기가 este가 된다는 거 남성 단수 형태 조심해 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두 번째 문장을 보겠습니다. Estos son mis padres. Estos son mis padres. 여긴 estos가 나왔네요. 왜 estos 남성 복수를 썼을까요? 그렇죠. Padres, padre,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합쳐지면 어때요? Padres, 부모님. 남성, 여성 합쳐지면 대표성은 남성이죠. 그래서 부모님 이분들은 남성 복수로 estos라고 해준 게 되죠. 자, 우리 이제 소유격도 본격적으로 배울 건데요. Mi, 그럼 나의 라는 뜻이죠. 그런데 소유격도 어때요? 명사를 수식해준 소유 형용사적 기능을 한다. 형용사적 기능을 하기 때문에 명사의 성수에 맞춰서 padres가 돼서 mis 이렇게 해서 여기도 s가 붙어준 게 된 겁니다. 자, 이건 살짝 맛만 보시고요. 우리 본격적으로 소유격 파트에서 이제 공부를 해 보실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 Esta es mi casa. Casa.
집, 사물이지만 스페인어의 사물에도 모든 명사에는 다 성별이 있다. Casa a로 끝나서 여성 명사. 그래서 이것이 제 집이에요. Esta. Esta es mi casa. 여기가 제 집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과 사물을 지칭을 할 때 이렇게 남성 단수, 여성 단수, 남성 복수, 여성 복수 이렇게 네 가지 형태를 갖는다. 그리고 예전에는 사실 이 지시 형용사와 대명사를 구분해서 썼어요. 구분해서 어떻게 구분했었냐면 이 강세 표기를 해서 구분을 했었어요. 대명사, 즉 뒤에 명사가 안 딸려오면 강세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고 뒤에 명사가 붙어 있으면 형용사적이 됐으니까 강세가 없고, 그런데 지금은 그냥 다 구분 없이 같이 씁니다. 어차피 뒤에 명사가 붙냐 마냐 이 차이에 따라서 형용사냐 대명사의 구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전혀 이거를 이제 헷갈리거나 이럴 것은 없거든요. 잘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 저희 나머지 다른 형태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까이 있는 대상을 지칭하는 지시사 este, esta, estos, estas 배웠는데요. 좀 멀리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거, 저 사람, 그거, 그 사람. 자, 그거에 해당되는 말들을 배우겠습니다. 자, 그거, 그 사람, 야, 그 사람 있잖아. 그거. 아니면 저거요, 저거요. 자, 여기서 그거 맞아요. 그거요. 뭐 이렇게 할 때도 이제 쓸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거리가 있거나 아니면 이제 안 보이는 데 있는 사물을 또는 사람을 지칭을 할 때 형태는 ese, esa, esos, esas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 위에서 가까이 있는 실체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얘는 este, 얘는 그냥 ese, 얘는 esta, 얘는 esa. 여기 아까 위에서 este, esta, estos, estas t만 이렇게 쏙쏙 뽑아냈네요. 맞아요. 여기 este에서 t만 없어요. 그래서 ese, esa, esos, esas 이렇게 됩니다. 역시 얘도 남성 단수가 eso가 아니라 ese가 된다는 거 형태만 이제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저 사람, 저거, 저기 있는 이제 실체를 지칭을 할 때 aquel, aquella, aquellos, aquellas. 한 번 더 해볼까요? Aquel, aquella, aquellos, aquellas. 저희가 제일 길죠? 근데 여기 숨어있는 el, ella, ellos, ellas. 뭐 저희 이제 주어 배울 때 나와 있었던 이제 주어네요. 이 주어들이 숨어 있다라고 이렇게 찾아보시면 덜 헷갈릴 수 있을 겁니다. 자, 역시 이제 뭐 사용하는 기능은 똑같습니다. 그 사람이 네 친구구나.
그 사람, ese es tu amigo. 그 사람이 네 친구였구나. 근데 그 사람이 여자였어요. 그러면 esa es tu amiga. 이렇게 이제 바뀌어지게 되겠죠. 저분들이 너네 부모님이시지. 그러면 아까 이분들이 저희 부모님이에요 했을 땐 estos son mis padres 했는데 저분들이 너희 부모님이다. 부모님이구나 하면 aquellos 저분들이 son 너의 tu 네 역시 s가 붙어서 tus padres 이렇게 되면 저분들이 너의 부모님들이구나 이렇게 되겠죠. 자, 역시 자, 여기 해당되는 거에 이제 명사에 성수에 맞는 형태를 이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뭐 niño가 붙는다. Niño 남자아이, este niño 이 남자아이, ese niño 그 남자아이, aquel niño 저 남자아이. 자, niña는 자, 여기 라인하고 이제 결합이 돼줘야 되겠죠. Esta niña 이 여자아이, esa niña 그 여자아이, aquella niña 저 여자아이. 자, 복수가 되면 niños. 자, 남성 복수는 자, 여기 형태랑 결합이 되겠죠. Estos niños 이 남자아이들, 이 아이들, esos niños 그 아이들, aquellos niños 저 아이들. 자, 다 여자아이들만 있을 때 저 여기 형태랑 결합이 된다. Estas niñas 이 여자아이들, esas niñas 그 여자아이들, aquellas niñas 저 여자아이들. 이렇게 해서 자, 이해되시겠죠? 스페인의 명사의 성수 구분 개념에 있기 때문에 명사가 있으면 자, 얘가 어디에 해당이 되느냐에 맞춰서 그 맞는 형태를 매칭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자, 저희 그러면 배운 거 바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옆에 지시사를 넣어놨는데요. 자, 괄호 안에는 그 알맞는 형태로 바꿀 필요가 있으면 바꿔서 넣어야 됩니다. 자, 제일 먼저 es mi perro. 제 개입니다. Este. 이건 제 개예요. Perro. 남성 단수네요. 그러면 그냥 쓰면 되겠죠? Este es mi perro. 그냥 하면 되겠습니다. Son mexicanos. 멕시코 사람들입니다. 자, este를 가지고 이 사람들은 멕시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 남성 복수네요. 그러면 자, este를 남성 복수의 형태로 estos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Número 3. Personas son mexicanos. 자, 이 사람들은 멕시코 사람들입니다. 자, 역시 이 사람들도 2번이나 3번이나 뭐 의미하는 바는 똑같은데 여기 3번에는 personas란 단어가 지시사 뒤에 바로 붙어 있으니까 여기 이제 지시 형용사적 기능이 되죠. 형용사적 기능은 물론 얘가 굳이 필요는 없지만 제 성수를 확인해 주시면 되는 거죠. Persona, 물론 사람은 남자도 될 수 있고 여자도 될 수 있지만 persona는 a로 끝나서 여성 명사가 되죠. Personas 그러면 여성 복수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Estas personas. 여성 복수로 맞춰주셔야 돼요. 자, 여기가 persona가 없으면 위에 문장 어땠어요? 바로 뒤에 명사가 없어요? 그럼 나는 어디에 맞춰줘야 하는가? 명사를 찾아 나서요. 어디에 도달하여? Mexicanos에 도달하죠. 그럼 mexicanos 성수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바로 명사가 붙었죠. 그럼 바로 붙었으면 그 바로 붙어있는 명사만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Juan es muy culto. 후안이 굉장히 뭐 예의가 바른 박식한 사람입니다. 자, 맞죠? Juan culto. 자, 그런데 자, 이 문장을 Juan es una persona. 후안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Juan es una persona. Persona를 이렇게 추가를 했어요. 의미상으로는 사실 뭐 다를 건 없죠. 근데 Juan es una persona 되면 어떻게 됐습니까? Culta로 돼줘야 돼요. 결국에 이제 위나 아래나 이제 의미하는 문장에서 의미하는 바는 똑같지만 형용사가 있을 때 형용사에 바로 붙어 있는 명사가 있다. 그럼 그 명사에 무조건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자, 얘 같은 경우는 바로 안 붙어 있어요. 찾아 나서죠. 난 어디에 걸리는가? 걸리는 명사를 찾아서 걔를 조금 거리가 있더라도 그 명사의 성수를 맞춰주셔야 되는 겁니다. 저희 헷갈리지 않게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Número 4, hombre es Diego. 자, aquel을 가지고 하네요. 저 남자가 디에고입니다. 그러면 남성 단수니까 어떻습니까? Aquel 넣어주시면 되죠. Aquel. Aquel hombre es Diego. 자, 근데 여기서 뭐 굳이 hombre가 없어도 그냥 aquel es Diego. 자, 이렇게 되는 건지 똑같겠죠? Número 5, libro es de Roberto. 자, ese, 그 책이 되겠네요. 남성 단수니까 ese libro. Ese libro es de Roberto. 자, 이 책은 로베르토의 것입니다. 자, 여기서 libro 여기로 이제 자리를 옮겨도 상관없어요. Ese es el libro de Roberto. 자, 그것은 로베르토의 책입니다. 라고 하든 그 책은 로베르토의 것입니다. 라고 하든 뭐 결국에 이제 의미하는 바는 똑같죠. 그래서 이제 이 명사에 어떤 명사에 어떤 성수를 갖는 명사에 걸리냐에 따라서 형태를 이제 바꿔주셔야 됩니다.